자, 직선 A과 타원이 있어. 그지? 그 점이야. 그럼 봐봐. 직선, 타원이 어떤 모양인지 모르는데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뭐 있냐면 고2 때 배웠던 내용이 어떤 게 있냐면, 고2 때 배웠던 내용이, 자, 어떤 2차 함수가 있고요. 어떤 이렇게 직선이 있어요. 이 최단거리 어떻게 구하죠? 최단거리 어떻게 구해? 얘랑 평행한 직선을 구한 다음에 아무 점, 임의의 점과 구해서 이 거리 같으니까 요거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있죠. 그러면 그거는 변하지 않아요. 그 내용이란 말이야. 그럼 타원이 있어. 그럼 타원이 있는데, 자, 임의로 타원이 있다고 생각해보자. 어떤 점인지 몰라. 타원이 있는데 이 타원에서 자, 마이너스 2x 플러스 10이야. 그럼 얘는 이렇게 있겠지. 그 얘랑 모인 걸 근다고? 평행인 걸 이렇게 근다고. 그러면 어떤 점인지 상관없잖아. 그 임의 점에서 뭘 구해? 거리를 구하면 된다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해했어? 무슨인지? 어디 점에서 상관없어요. 다 같죠? 이 점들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고. 자, 얘를 구하려면 여기는 x1 접점을 y1이라고 해보자고. 그러면 4분의 x1x 더하기 a제곱분의 y1, y는 얼마예요? 0, 1이 되겠죠. 그죠? 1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얘를 y에 대해서 정리하면 넘기면 1-4분의 x1x고요. 그죠? 그 다음에 a제곱은 넘기면 다 넘겨야 되겠네. 그지? 다 넘겨야 돼. 그럼 어떻게 되니? 자, 볼게요. 1 한 번에 구할 수가 없네. 그지? 한 번에 구할 수가 없으니까. 자, a제곱분의 y1, y는 1-4분의 x1, x. 자, 이제 y만 남겨놓으면 되죠. 따라서 y는 뭘 곱해? 양변에 y1분의 a제곱을 곱해주면 되겠네요. 맞아요? 네, y1분의 a제곱을 곱해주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뒤에다 곱해줄게. 4y1분의 a제곱의 x1. 그죠? 그 다음에 얘는 y1분의 그냥 뭐가 돼요? a제곱이 되네. 그죠? 자, 그럼 우리가 하나 안고 있어. 뭐예요? 기울기 얼마 돼야 돼? 평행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잖아. 따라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4y1분의, 그래도 계산만 복잡한 거예요. a제곱의 x1은 얼마야? 마이너스 2라는 식이 하나 나온다. 자, 그 다음에 다른 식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이게 뭐예요? 그 접선을 구한 거죠. 그러면 아무 점이나 괜찮잖아. 이 어디 점이든 길이는 다 같겠어, 안 같겠어? 어디 점이든. 그럼 뭐가 제일 편하겠니? y절편이 제일 편하겠지. y절 왜? 0콤마니까. 그럼 여기 임의의 점을 접선이 점이에요. 0, y1분의 a제곱이라고 놓은 거예요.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얘는 뭐예요? 공식이? 2x 더하기 y의 마이너스 10은 0이죠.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구한 거야. 그지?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구하면, 그죠? 루트에 2제곱 플러스 1의 제곱분의, 그죠? 절대값에, 자, x좌표 0이니까, 그죠? Y1분의 a제곱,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마이너스 10이죠? 마이너스 10이 되네. 이게 얼마야? 루트 5야. 이해갔어요? 무슨 의미인지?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오는 거야. 그럼 절대값 y1분의 a제곱 마이너스 10은 5가 되네요. 이해갔어요? 무슨 의미인지? 그러면 y1분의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5죠? 얼마 돼야 돼? 15 또는 얼마 돼야 돼? y1분의 a제곱은 마이너스 5라고 치면은 얼마가 돼야 돼? 5가 돼야 되네. 두 개가 나와요. 그죠? 그럼 y1분의 a제곱이 15 또는 5인데 중요한 거는 어디 있어야 돼? 자, y절편이 만약에 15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10보다는 어떻게 되는 거지? 더 큰 거죠. 얘 10보다는. 그럼 이쪽에 있겠지. 얘는 안 돼. 안 되네요. 그죠? 얘보다 더 작아야 되죠. 그래서 얼마야? y1분의 a제곱은 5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하고 얘하고 연립해서 푸는 거야. y1분의 a제곱 대신 얼마 넣어요? 5라고 넣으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4분의 x1 곱하기 5는 마이너스 2가 되죠. 그죠? 그럼 따라서 x1 얼마야? 5분의 8이 되네. 그죠? 그리고 x1은 5분의 8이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y1도 구할 수 있죠. 여기서 뭐라고 했어? 그럼 얘는 y는 얼마 나온 거야? 마이너스 2x에 플러스 5죠. 그럼 여기다 x1 대신 얼마 나온 거야? 5분의 8을 넣으면 y1은 계산 바로 나오죠? 얼마 나와? 5분의 9가 나온다. 그죠? 여기서 구하는 게 뭐예요? 최소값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양수 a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얘는 어디 구했죠? 여기서 구했죠. 이미 여기서. 그죠? 여기서 구했잖아. 그죠? 그럼 y1이 얼마야? 5분의 9분의, 그러니까 a제곱은 5 곱하기 y1이니까 5 곱하기 5분의 9죠? 그래서 답은 얼마예요? 그러면 9인데 양수니까 따라서 a는 얼마다? 3이 된다.